안녕하세요. 티지아이에프 영업의신 조입니다. 오늘은 그 에이치에스 코드하고 그 관련 준비 서류에 대해서 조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물건을 수출을 하려고 하면은 에이치에스 코드를 어, 기입을 해야 되잖아요. 관세 부가세 낼 때 그 해당 아이템에 대해서 어, 수출입할 때 얼마만큼의 관세가 부여되어 있는지, 그다음에 에프티에이나 세파나 여러 가지 에이피디 쪽에서 어, 관세 혜택이 주는 면세 또는 혜택률이 적용이 되려면 그 해당 수출 수입 품목에 대한 에이치에스 코드를 정확히 기입을 해야 됩니다. 그러면은 쉽게 세 가지로 방법이 있는데요. 첫 번째는 관세사에 물어보면 됩니다. 예, 저희가 이제 그 관세사를 통해서 수출입을 어, 도움을 받고 있다. 그러면 관세사에 전화해가지고 어, 관세사님, 어, 이거 품목 새로 아이템 수출할 건데 이거 에이치에스 코드 어떻게 되나요? 그러면 그쪽에서 에이치에스 코드를 이제 알려줍니다. 근데 이제 그게 어, 통상적으로 어, 진행이 됐던 에이치에스 코드 물품이라면은 뭐 쉽게 어, 문제가 없이 진행이 되는데, 어, 만약에 뭐 새로운 제품이고 처음 취급해 본 거다. 그런데 에이치에스 코드를 조금 어, 확인하기 좀 어렵다. 그러면 이제 관세사 도움을 좀 받기보다는 나 혼자 해보고 싶다. 그럴 때는 이제 관세청에 문의를 하시면 됩니다. 이제 관세청에 어, 전화해가지고 이러이러한 항목인데 어, 어떻게 어, 에이치에스 코드를 알고 싶다. 그러면 이제 안내가 이제 나옵니다. 이제 더 혼자 해보고 싶다. 그러면 이제 그 인터넷에 그 관세법령 정보 포털 가시면 어, 세계 에이치에스 코드 그 속견표가 있습니다. 가로 세로 해가지고 쭉. 그래서 그 카테고리별로 이렇게 찾아 들어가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거기에서 찾아서 분류하시면 되시고, 그런데도 불구하고 어, 세계 최초로 개발된 신분류다. 그래서 뭐 관세사에 문의해도 어, 답이 없고, 그 다음에 관세청 안내해 주시는 분들도 답이 없고, 어, 속견표에서도 찾을 수가 없다. 그러면은 어, 관세청 평가분류원을 통해서 에이치에스 코드 사전 심사를 요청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그 사전 심사를 요청하시면 그 해당 데이터를 가지고 그 기준에 의거해서 그 에이치에스 코드 분류를 해서 이 해당 어, 물품은 이러이러한 근거로 인해서 HS 코드가 이 번호로 어, 된다라고 이렇게 공문서가 나옵니다. 그거 가지고 이제 진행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HS 코드를 어, 사전 심사를 하려면 어떤 서류가 필요하냐면 그 해당 물품 제품에 대한 이제 제품 설명서가 필요합니다. 제품 설명서하고 그리고 제품 카탈로그, 그 다음에 그 제품 공정도, 그리고 인보이스, 가격 측정에 대한 기준이 되기 때문에 이 네 가지가 기본으로 필요합니다. 제품 설명서, 제품 카탈로그, 그 다음에 제품 공정도, 그리고 인보이스. 근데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설명서는 이해가 되고, 그 다음에 제조 공정도도 뭐, 아, 제품 이렇게 만드는 건가 보다, 그 인보이스 뭐 송장이니까 가격 들어가 있는 거다. 근데 이제 어, 무역업을 처음 하시거나 이제 막 그 사회초년생들은 이제 카탈로그에 대해서 잘 어, 모릅니다. 그래서 카탈로그에 대해서 조금 부가적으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카탈로그가 이제 뭐냐면 제품을 좀 홍보할 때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이제 하드 카피로 돼서 빳빳한 종이로 돼가지고 이제 인쇄된 물건이 있고, 다른 하나는 이제 소프트 카피로 이제 피디에프 파일로 해가지고 이제 메일이나 이런 걸로 이제 전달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있는데 내용은 어떻게 구성이 되어 있냐면 어, 전체적인 이제 제품 사진하고 그리고 제품 어, 이름, 브랜드명, 그리고 어, 특장점, 그리고 어, 인허가 관련 로고, 그리고 그 제조사, 어, 위치, 연락처, 그런 것들이 쭉 상세 있습니다. 그래서 어, 가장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게 저희가 이제 쿠팡이라든지 어, 어, 스마트 스토어 뭐 이런데 그 인터넷 그 상품 구매하실 때 상세 페이지 있잖아요. 그 상세 페이지를 어, 이렇게 보기 쉽게 책자 형식으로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를 이제 카탈로그라고 이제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어, brochure라고 하기도 하고 카탈로그라고 하기도 하고 한데, 이 카탈로그는 어, 사전심사 HS 분류하는 데만 쓰는 게 아니고 어, 일반적으로 온오프라인에서 그 제품을 홍보할 때 많이 쓰이고, 그리고 그 국제 입찰 또는 그 정부 조달청에서 진행하는 정부 프로젝트 할 때도 이 카탈로그가 굉장히 어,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면 어, 그 사람들이 실제로 물건을 살 수 없는 상황이잖아요. 해외 같은 경우는 이제 많이 떨어져 있고 그 물건이 어, 주고받으려면 누군가는 또 그 지불을 해야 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종합해 가지고 어, 모두한 그 모든 정보들을 그 압축해 가지고 이제 넣어놓은 것을 이제 카탈로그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 카탈로그 안에 있는 이미지라든지 스펙이라든지 specification, 사양 그리고 특장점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어, 그런 물품이 그 구동되는 그 환경 조건들, 뭐 온습도가 됐다든지 피씨 사양이 됐다든지 워크스테이션 어떻게 구비가 돼야 된다든지 정보 전달을 어떻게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것들이 다 이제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항상 그 버전 관리도 필요합니다. 그래서 어, 이번에 어, 출시되거나 아니면은 어, 최근에 업데이트된 어, 최근 버전의 제품에 대해서 음, 맞는 카탈로그 버전을 어, 인쇄 또는 어, 출력하셔가지고 메일로 보내드신지 그래서 어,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카탈로그에 대해서 조금 집중적으로 알아봤고요. 그리고 카탈로그 포함해서 제품 설명서, 그리고 제품 어, 공정도, 그리고 인보이스를 포함해서 어, 에이치에스 코드에 대한 확실한 어, 심사를 어, 사전 심사를 어, 관세청 평가분류원을 통해서 할 수 있다. 그렇게 어, 진행하면 됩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어느 일정 기간 동안 심사를 하고 나면 어, 이렇게 공문서 하나를 줍니다. 그래서 뭐 귀하에서 요청하신 뭐뭐뭐 대한 제품에 대한 어, 에이치에스 코드는 몇 번입니다. 그 이유는 뭐 이러이러이러해서 이러이러 이러해서 이렇게 뭐 분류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대한 뭐, 뭐 법령 조항은 뭐 뭐뭐에 의거했습니다. 이렇게 해서 한 페이지 또는 두 페이지로 이제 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 수출입 통관하실 때 어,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 에이치에스 코드 사전 심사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즐거운 금요일입니다. 어, 날씨가 조금 어, 맑지는 않고 약간 비가 올 듯 한데 우려하지 마시고 어, 하루도 파이팅 하시고 즐거운 주말 보내십시오. 지금까지 영업의 신조였습니다. 마치겠습니다.